광주 문화방송국이 지난 오월 십삼일 정오를 기해서 새로 개국하게 되었습니다. 광주 시민이 문화생활에 이바지하게 될 HLCN 광주문화방송국은 출력 일 킬로와트, 중파 팔백이십 킬로사이클로 전파를 띄우게 되는데, 이로써 MBC는 서울, 부산, 대구, 광주를 연결하는 방송망을 펴게 된 것입니다. 한국상업미술가협회의 창립기념미술전이 이월 팔일부터 일주일 동안 중앙공보관에서 첫 선을 보였습니다. 사십여 명의 회원들이 출품한 총 백삼십 점의 작품들은 새로운 아이디어와 기고로서 입체적인 구성을 보여주었으며 산뜻한 디자인은 그들의 역량을 과시했습니다. 이월 삼일부터 십일까지 미우만 백화점 전시장에서는 고대에서 현대에 이르는 여러가지 신발을 모아서 색다른 전시회를 가져 화제를 모았습니다. 여기 전시된 신발 중에는 천삼백 년 전 부여시대의 것으로 추측되는 놋갓신으로부터 천 년 전 삼국시대의 당화, 고려시대의 숙화, 이조시대의 나막신 등이 골고루 수집되어 있어서 시대상에 따르는 신문양의 변천의 생활면모를 엿보게 했습니다.